복된 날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21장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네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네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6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만일 그가 단신으로 왔으면 단신으로 나갈 것이요 장가들었으면 그의 아내도 그와 함께 나가려니와, 만일 상전이 그에게 아내를 주어 그의 아내가 아들이나 딸을 낳았으면 그의 아내와 그의 자식들은 상전에게 속할 것이요 그는 단신으로 나갈 것이로되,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가서 그것에다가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을 것이라. 그는 종신토록 그 상전을 섬기리라. 사람이 자기의 딸을 여종으로 팔았으면 그는 남종같이 나오지 못할지며, 만일 상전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여 상관하지 아니하면 그를 속량하게 할 것이나 상전이 그 여자를 속인 것이 되었으니 외국인에게는 팔지 못할 것이요 만일 그를 자기 아들에게 주기로 하였으면 그를 딸같이 대우할 것이요 만일 상전이 다른 여자에게 장가들지라도 그 여자의 음식과 의복과 동침하는 것은 끊지 말 것이요 그가 이 세 가지를 시행하지 아니하면 여자는 속전을 내지 않고 거저 나가게 할 것이니라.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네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그의 상대방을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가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그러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은 면하되 그간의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게 할 것이니라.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그가 하루나 이틀을 연명하면 형벌을 면하리니 그는 상전의 재산임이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하였으나 다른 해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되 재판장의 판결을 따라 낼 것이니라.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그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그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지니라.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요 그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임자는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았으되 단속하지 아니하여 남녀를 막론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죽일 것이고 임자도 죽일 것이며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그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낼 것이요 아들을 받든지 딸을 받든지 이 법규대로 그 임자에게 행할 것이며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 임자가 은 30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하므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지면 그 구덩이 주인이 잘 보상하여 짐승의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 이 사람의 소가 저 사람의 소를 받아 죽이면 살아있는 소를 팔아 그 값을 반으로 나누고 또한 죽은 것도 반으로 나누려니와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줄을 알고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아니하였으면 그는 소를 소로 갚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지니라. 출애굽기 20장부터 하나님의 계명이 나옵니다. 율법, 계명은 딱 두 가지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계명, 법이라는 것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두 가지로 정리됩니다. 십계명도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고요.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21장에서는 먼저 이웃을 사랑하는 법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법이라는 것은 기계적이지 않아요. 똑같은 일이라도 의도적으로 계획해서 저지른 범죄와 실수로 일어난 사고는 다른 거예요. 사람을 죽이면 사형에 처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우연히 일어난 사고였다면 사형시켜서는 안 된다는 말이죠. 물론 고의로 계획해서 살인을 저질렀다면 반드시 사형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유명한 구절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동해보복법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사적인 보복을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보복의 남용을 방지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기가 입은 피해보다 더 많이, 더 크게 보복하려는 경향이 있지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범죄에는 형벌이 따른다는 것을 규정함으로써 의도적으로 악을 꾀하는 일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것이 법이에요. 그래서 신명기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말씀을 합니다. 짐승에 대한 법도 재미있지요. 소가 사람을 받아서 죽이면 그 소를 죽이됩니다. 그리고 그 소임자는 형벌을 받지 않아요. 그런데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소라면, 그리고 소임자에게 사람들이 경고를 했는데도 소임자가 단속하지 않아서 사람을 받아 죽였다면 그 소도 죽이고 소임자도 죽이랍니다. 소임자가 예상할 수 있었고 단속을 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요즘 맹수와 다름없는 대형견을 잘 단속하지 않아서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입마개를 하지 않은 주인에게도 책임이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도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는 그 법을 지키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